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처음에 잠깐 언급해 주셨어요. 사천에서도 아동들을 상대로 한 그런 성추행 범죄들이 연일 보도된 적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평소 아는 사람들이 대부분 이 사건을 일으킨단 말이죠. 그래서 성범죄자의 절반 이상이 이 아는 사람이라는 데 포커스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실제로 그렇습니까? 어떻습니까?
꽤 많은 분들은 아습폭행은 정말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것이다라고 알고 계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아는 사람에 의해서 범행이 저질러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상 여성가족부에서 내놓은 통계 자료를 보더라도 작년도 통계죠. 친족 등 아는 사람에 의해서 성폭행이 행해지는 경우가 거의 절반에 이르고 있다.
네.
경찰청 통계 자료를 보더라도 상당히 많은 수가 아는 사람이라는 거죠. 친족 간의 성폭력도 상당히 심각하지 않습니까? 심지어 친아버지까지 가해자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가족 간의 이런 성폭행 사건들이 발생하게 되면 가족의 특성상 더 알리지 않는다. 그러면 더욱더 조직적으로 아주 은밀하게 진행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심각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이런 이제 조직적으로 좀 알리지 못하는, 않는 그런 상황들이 생기다 보니까 또 정부에서도 여러 가지 성폭력 방지 대책을 이제 여러 가지 내놓고 있습니다.
네.
소위 화학적 거세나 또 성중독 약물 치료 등 이슈를 떠올랐는데 전자발찌를 차고도 또 제2의 범죄를 저질러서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네, 네.
이 정부가 내놓은 대책이 과연 맞는 걸까요? 무엇이 문제라서 이런 일들이 계속 생기는 걸까요?
어쨌든 지금 말씀하신 약물 치료라든가 이 전자발찌, 신상공개 이런 것들은 범죄자 사후 관리 측면에서 운용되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실효성 논란에 많이 휩싸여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근데 약물 치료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만 시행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국가들에서도 많이 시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소위 말하는 인권 선진국에서도 많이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컨대 플로리다주, 그다음에 캘리포니아, 오리건, 위스콘신 이런 미국의 8개 주, 독일, 덴마크, 스웨덴, 폴란드 많은 국가들이 이 약물 치료를 하고 있는데 약물 치료를 받은 사람들의 재범률이 현저히 낮다.
네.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건 효과가 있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네네.
근데 이제 문제는 지금 현행법상 약물 치료의 경우는 그 대상자를 너무 엄격하게 제한하고 있어서 과연 몇 명이나 치료를 할 수 있을까 하는 문제는 분명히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1인당 약물치료 비용 얼마 정도 들어간다고 보십니까?
제가 뉴스에서 봤을 때 4, 500만 원? 아니, 굉장히 높은 단위로 봤어요.
네, 500만 원 이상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성충동 약물치료 비용이 1인당 500만 원 이상입니다.
예.
이것은 단순히 약물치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심리치료, 부작용 테스트도 해야 되기 때문에 500만 원이 훨씬 더 들어간다는 거죠.
음, 음,
그렇다면 예컨대 법원에서 한 사람에게 대해서 10년간 약물치료 받아라. 그러면 한 사람이 5천만 원 들어가는 거죠.
아, 네.
그 결국 국가 부담이고 우리가 부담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쨌든 그런 이유 때문에 또 효과성과 관련해서 물리적 거세, 그러지 말고 이제 외과적 처치를 통해서 성충동을 제어할 수 있는 법을 마련해야 되지 않는가 하는 논의가 되고 있습니다.
음,
2008년부터 시행된 전자발찌의 경우도 자가충전의 문제라든가 훼손의 문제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기술적인 부분들은 보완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항상 그 이중처벌의 논란들, 범죄자에 대한 인권 침해 아닌가 하는 부분들은 우리가 좀 생각을 좀 달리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범죄자의 인권을 다소 제한을 하더라도 아동이나 여성의 인권을 보호할 수 있다는 그런 공익적인 측면을 생각한다면 어떤 논란의 종지부도 좀 찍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